목사님, 회장님 나오셔서 말씀 주실 때 큰 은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존경하는 장로님, 또 우리 목사님, 또 우리 권사님을 위시해서 또 우리 협력하시는 분들 한 자리에 모인 거 하나님께서 감사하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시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 저는 군선교회를 배우면서 군선교는 군인 선교이기 때문에 구호가 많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속으로 좋아하는 구호가 있습니다. 이런 선교, 저런 선교 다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이렇게 잘하십니까?
군선교니라.
<laughs> 진짜 이 말씀 아멘 하실 수 있죠? 예, 정말 한 생명이 다 소중하지만은 그 청년을 주 타켓으로 해서 하는 거의 유일한 선교가 군선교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정말 이 군선교가 소중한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때에 한 생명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다 고수들 앞에 제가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마는 우리 오늘 보신 본문 말씀의 주인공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지만 등장되는 인물이 세례 요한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의 많은 인물들 가운데 세례 요한을 더욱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의 어떤 신앙인 또는 목사로서의 정체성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잘 드러내는 사람이 세례 요한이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례 요한에 대한 성경에 아주 독특한 한 구절이 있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
엄청난 말씀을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던 거 우리 다 기억하고 있는데, 여러분, 세례자, 세례자 요한은 뭐 세세하게 설명드릴 시간이 없습니다. 사역 일 년 정도 채 못했던 것 같아요. 결국 정말 목이 잘려서 그 소반에 담겨가지고 한 생애를 마쳐졌던 그런 인물이 세례자 요한인데, 어떻게 예수님은 그 세례자 요한에게 그런 엄청난 말씀을 하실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저는 이 세례 요한의 특징을 잘 드러내는 말씀이 오늘 칠 절 말씀에 있다고 그렇게 믿는데, 그가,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원문으로 이 구절을 읽어봤는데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굽혀라는 단어. 원문에 쿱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To stoop라고 해서 무슨 뜻인가 하면 몸을 구부리다, 허리를 굽히다, 몸을 낮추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세례 요한의 특징을 잘 드러내는 그런 단어다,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정말 뒤에 오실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자신을 완전히 낮추었다. 우리 군대 용어니까, 군인 선교니까 낮은 포복 해보셨죠? 완전히 낮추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기 위해서라면 자기가 낮아질 수 있을 때까지 완전히 낮추었어. 그 세례 요한의 놀라운 특징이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잖아요. 여러분, 세례자 요한은 당대에 많은 제자들을 거느릴 수 있는 유명인이었지 않습니까? 심지어 포악한 군인들까지 그 강가의 세례로 이끌어낼 수 있는 아주 카리스마틱한 그런 나름대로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기도 한데, 정말 자신을 주님의 종의 위치에도 놓기 힘들 정도로 완전히 자신을 낮추면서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다고 할 정도로 자신을 완전히 낮추었던 그 세례자 요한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는 정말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였지 않습니까? 보이스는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주의를 환기시키는 목적은 있습니다만은 그 뒤에 오시는 the word, 말씀이신 그 소리를 온전히 실제로 드러내실 수 있는 그분이 오시지 않으면 소리 자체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자 요한은 정말 그 소리로서 자신의 생애를 마쳤던 그런 인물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백 년 만에 나타난 선지자가 강력한 그런 역사를 이끌어갈 때 누구든지 아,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인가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세례자 요한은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I am not Christ. 나 그리스도가 아니야. 당신들 나 주목하지 마시오. 단호하게 한 푼도 그는 타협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손을 펴서 그리스도가 역사의 무대 속으로 들어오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키며 Behold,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저기에 계신다고 자신을 향해 집중했던 그 모든 시선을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완전히 집중하기 위해서 자신은 낮아질 수 있는 데까지 완전히 낮아져서 자신이 수많은 사람들 한 사람이라도 그리스도를 바라보는데 방해되어질 수 있을까 싶어서 완전히 낮은 포복으로 엎드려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고 드러내면서 생애를 마쳤던 그런 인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오늘 왜 모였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세례자 요한의 삶을 보면서 저에게 주는 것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체성.
여러분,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이 교육에 부름받아서 주의 나라를 섬겨오면 반드시 우리에게 따라오는 매너리즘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적이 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안에 나의 가장 강력한 적이 내 안에 버티고 있는 거, 우리는 그 나와의 싸움에서 허덕이면서 주님이 주신 그 사명들을 우리가 지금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일생 동안 어떤 자리, 어떤 위치에 우리가 서든지 잊어버리면 안 될 것이 있다면 아이덴티티, 우리의 정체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은 총회를 이렇게 십사 년째 이렇게 총대로 나가 섬기면서 그렇게 느낀 점도 많아요. 감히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그리스도가 없다고 감히 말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가 중심이지 않은 그런 정치를 본 적도 많고, 그리스도가 중심이지 않는 선교는 없겠죠. 신학의 이름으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지 않는 그런 신학도 있을 수 있겠구나. 왜 우리가 모여서 총회로 모이고 노회로 모이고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교직자들이 뭘 위해서 왜 모였는가에 대한 가장 근원적인 정체성으로 항상 우리는 돌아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저는 이 나이 좀 돼도 살아보니까 인생이 별거 아니구나. 삼십 년밖에 안 되는구나, 인생이. 삼십 년 동안 목회하고 교회를 섬기면서 나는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가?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는 애쓰고 있는가? 요즘 제가 던지는 질문이 그 질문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죽을 때까지 오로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당신 모두가 그를 주목할 때 나 주목하지 마시오. I am not Christ. 나 그리스도 아니야. 한 사람이라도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 저분 바라보라고. 그 길에 조금도 거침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완전히 낮추어 버린 그런 자리에 섰던 그 정체성, 끝까지 정직하게 그 길에 한치도 이탈되지 아니하고 묵묵하게 그 길을 섰던 이 일들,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실로 소망합니다. 하나 더 있다면 은혜성, 정체성이 있다면 은혜성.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 백성의 놀라운 은혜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감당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신학교에서 학생들 삼십 년 이상 강의를 쭉 해오면서 최근 한 오 년 동안 아우구스티누스, 어거스틴에 대한 강의를 저에게 맡겨주셔서 이렇게 섬겨왔는데, 어거스틴의 책 중에 고백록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잖아요. 그 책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그것 때문에 학생들 강의도 하게 되어졌는데, 어거스틴의 그 사상의 핵심은 homo interior, 네 속으로 들어가라. 어거스틴은 깊은 내면성으로 계속해서 자신의 속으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들어갔는데, 한 삼 년 전에 안식을 받아가지고 저 한산도 섬 옆에 용초도라는 섬에 들어가서 한 달 동안 부족하지만 어거스틴의 고백록 해설서를 한번 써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거스틴과 함께 계속해서 어거스틴이 자기 속으로 들어가니까 자기 속으로 저도 막 제 속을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어거스틴을 공부한 게 아니라 제 자신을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어거스틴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깊이 들어가 보니까 자기 속에 연기가 자욱하게 나는데 그 자욱한 연기가 뭐냐 하면 지옥의 안개더라. 그랬어요. 자기 안에 지옥의 강물이 흐르고 그 안개가 자욱하게 죄의 안개가 일어나더라. 저도 그런 걸 봤어요. 제 안에서요. 그래서 안식월을 마치고 와가지고 강단에 서서 교인들에게 무슨 얘기를 했는가 하면, 담임 목사의 큰 밑바닥에 지옥의 강물이 흐르더라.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저 정신 나가 안식을 마치고 와가지고 왜 저런 소리 하냐. 근데 저는 그런 체험을 했어요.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더 깊이 엎드렸어요. 솔라 그라티아가 구호가 아니구나. 오직 은혜가 아니면 소망 없는 존재구나 하는 사실, 인간의 그 total depravity, 우리의 전적인 타락성을, 이게 신학을 위한 신학이 아니었구나. 그리스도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소망 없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됐어요.
진짜 솔라 그라티아가 내 안에 필요한 존재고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날 향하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 소망 없는 존재인 것을 더 깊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 오늘 왜 총회로 모이고 왜 중앙회로 모이고 왜 우리 신학회로 모이고 왜 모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 일에 우리가 부름받을 아무런 자격이 없지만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세례 요한보다 더 위대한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오직 은혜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세는 시종일관 저는 하나여야 된다고 믿습니다. 굽토, 우리를 낮추어서 또 낮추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군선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고 그리스도만이 증거되어지는 이 위대한 역사가 우리 이번 회기에 우리 선배님들이 걸어오신 그 길들을 우리가 더 겸손히 받들어 섬기면서 그리스도를 더 증거하고 드러내는 그런 군선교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소망하고 이 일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